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 촬영의 혁명 팔 케이 드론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. 시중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최신 팔 케이 드론 중에서 실제 전문가들이 선택한 탑쓰리를 가져왔는데요. 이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하늘을 자유롭게 날릴 수 있는 드론, 이제 전문가만의 장비가 아니죠. 스마트한 기능으로 가득 찬 KBDFA S2S 미니 드론을 소개합니다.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최대 육 케이 고화질 카메라가 장착되어 생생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바람이 강한 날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브러시리스 모터와 칠 등급 바람 저항 성능까지 갖췄죠. 한 번 충전으로 약 이십오 분간 비행이 가능하며 백 미터 거리까지 조종할 수 있어 넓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접이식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여행이나 야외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광학 흐름 위치 설정과 지능형 장애물 회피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이 정도면 전문가용 드론 부럽지 않죠? 하지만 가격은 훨씬 더 합리적이어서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. 하늘에서 더 선명한 영상을 찍고 싶으신가요? 초고화질 촬영과 최첨단 기능을 갖춘 Xiaomi V 팔십팔 드론을 소개합니다. 팔 케이 에이치디 카메라로 한층 더 디테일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광학 흐름 위치 파악 기능으로 더욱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또한 압력 센서를 활용한 고도 유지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죠. 오천 미터의 초장거리 제어가 가능하며 최대 사십 분 비행 시간으로 더욱 오랫동안 촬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전자 이미지 안정화 렌즈가 적용되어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하죠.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완벽하게 갖추었습니다. 이제 전문가처럼 멋진 항공 촬영을 해보고 싶다면 특별 할인가인 지금이 기회입니다. 더 선명하고 멋진 항공 촬영을 원하시나요? 샤오미 Mijia Z 구백팔 Pro Max 팔 케이 드론이라면 가능합니다. 이 드론은 팔 케이 에이치디 카메라를 탑재하여 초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고도 유지 모드 덕분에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또한 waypoint 비행 기능을 이용하면 원하는 경로를 설정하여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죠. 특히 원터치 이륙 착륙 및 자동 복귀 기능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지금 바로 전문가 수준의 촬영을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들 알고 나니까 그냥 지나치기 아깝지 않으세요? 앞으로도 놓칠 수 없는 쇼핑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